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전도서 1장 1절부터 11절 말씀까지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떴다가 지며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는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 오래 전 세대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에 기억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가 기억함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전도서 1장 2절 말씀에 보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전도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무상한 인생을 이야기하는 거죠. 인생은 덧없이 지나가고 많은 것으로 세속적인 삶이 허무하다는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무상한 인생, 나도 죽죠. 솔로몬은 최고의 선을 추구하며 지식을 갖추고 재물을 많이 모았고 향락을 다 누려보았지만 모두가 헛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군왕이나 재벌가나 위대한 종교 지도자도 다 죽는다는 것에 헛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불행단명하거나 비명행사하는 경우는 더욱 처절하게 무상함을 통절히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도 죽지만 죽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라고 전도서 12장 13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리라. 아모스 5장 4절 말씀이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리라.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흠없는 산 제사로 헌신하고 기도와 성경 말씀을 알기에 애쓰고 실천하면서 전도하고 가르칠 때 가치 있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죠. 무상한 인생, 정도와 진리를 계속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도 죽지만 그러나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정도와 진리를 계속 추구하는 삶을 살라 이거예요. 언제까지? 내가 하나님 품 안에 안길 때까지. 엘턴 트루블러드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도를 찾아 치열하고 가혹한 싸움의 현장에서 갓난 신고하는 모든 남녀들은 외톨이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 나의 굳은 신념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짧은 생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하도록 정도를 따라 걸으며 진리를 붙잡고 진리를 추구하며 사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무엇을 하건 믿음의 허리띠를 띠고 가치 있게 사는 자만이 하나님의 상을 받게 된다는 것 꼭 기억해서 우리 모두 믿음의 허리띠를 띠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바라보았을 때 전도자가 이야기했듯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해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상한 인생을 살면서 기필코 나도 죽는다는 것. 그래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열심히 찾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이 세상을 살도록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도와 진리를 계속 추구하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무엇을 하건 믿음의 허리띠를 띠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오셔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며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